도널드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이 최근 외국 기업의 미국 투자 위축을 우려하며 외국 직원 환영 발언을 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트럼프의 경제정책과 이민정책이 충돌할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 특히 비자 정책 완화 가능성에 대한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대미 투자 기업들과 지지층 사이에서 반발이 일고 있어 향후 정책 구체화 과정이 주목됩니다. 중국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의 중국 방문을 위한 정상회담 유치에 나섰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중국은 트럼프 방중을 위해 백악관을 적극 설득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미국 측은 틱톡 매각 및 무역 현안 해결을 대가로 요구하며 마드리드에서 예정된 회담이 일종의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영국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맞아 역대 최대 규모의 경호작전을 펼칠 예정입니다. 찰리 커크 암살 사건 이후 보안이 강화됐으며 드론, 무장경찰, 저격수 등이 동원됩니다. 한편 영국은 이번 방문을 계기로 키어 스타머 총리의 원자력 황금시대 정책에 따른 한미 원자력 협력 강화를 모색할 전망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극초음속 미사일 훈련을 통해 나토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루마니아 영공에서 드론 활동이 포착됐으며 북극해 인근에선 극초음속 미사일 실험이 진행됐습니다. 추가로 초음속 전략폭격기 비행훈련도 실시되며 전문가들은 이번 훈련이 나토의 대응 수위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청년들이 생존을 위해 대규모로 해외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출국 금지 조치 해제 이후 18와 22세 남성의 폴란드행 이주자가 10배 증가했으며 살기 위해 조국을 떠난다는 절박한 심정이 반영됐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의 인구 유출이 전쟁 장기화에 따른 경제적 어려움과 직결됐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유럽연합이 2030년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기존 32%에서 45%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이에 따라 석탄 화력발전소 단계적 폐지가 가속화될 전망이며 풍력, 태양광에 대한 투자 확대가 예상됩니다. 독일과 프랑스를 주축으로 한 이번 정책은 러시아의 천연가스 공급 중단 위기 이후 에너지 자립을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분석됩니다. 인도와 중국 국경 지역에서 다시 긴장이 고조됐습니다. 양국 군대가 라다크 지역에서 대치한 가운데 양측 군사장관이 긴급 회담을 가졌습니다. 인도 외무부는 중국군의 도발적 행위를 강력 규탄했으며 이번 사태가 2020년 혈전 이후 가장 심각한 상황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사태 관망 중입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산 반도체 핵심 소재 수입 제한 조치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2019년 시작된 수출 규제 이후 6년 만에 조치가 완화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양국 관계 개선 신호로 읽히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위기 속에서 일본 기업들의 요구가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공식 발표는 내주 중 예상됩니다. 이란이 60% 우라늄 농축 작업을 재개하며 국제사회와의 핵협상이 결렬 위기에 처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인 이번 조치에 대해 미국과 유럽 3국, 영국, 프랑스, 독일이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란이 서방의 제재 완화를 위한 압박 수단으로 보고 있으며 이스라엘의 군사적 대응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이 2035년 화성 유인 탐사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10개국이 참여할 예정이며 특히 한국의 우주 탐사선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총 1,200억 달러가 투입되며 2028년까지 예비 임무를 수행한 뒤 본격적인 화성 착륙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국 과학계는 이에 대한 구체적인 협의를 시작했습니다.